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 참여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은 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핵심 분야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을 위해 단순한 인공지능 그 이상을 대표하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엔큐에이아이입니다. 이엔큐에이아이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중립적이고 편향되지 않은 모델로 돋보이는 탈중앙화 인공지능 플랫폼입니다. 이엔큐에이아이로 알려진 토큰은 탈중앙화된 지피유 네트워크에 의존하여 검열과 편견의 제약 없이 인공지능을 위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엔큐에이아이의 목표는 에이아이를 비즈니스에 접근 가능하고 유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는 전 세계 경제에 십오조 칠천억 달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프레임워크와 편견으로 가득 찬 모델이 아닌 효율적이고 확장 가능한 모델이 필요합니다. 이엔큐에이아이는 이념적 성향이 없는 합리적인 가격에 객관적인 에이아이를 제공하므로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엔큐에이아이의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중립성입니다. 대형 에이아이 시스템의 편향성에 좌절감을 느끼는 상황에서 이엔큐에이아이는 공평성을 제공하므로 이 모델이 특히 가치가 있습니다. 엔큐에이아이의 인프라는 최적화되어 있어 기업들이 큰 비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중소기업이나 이제 막 에이아이를 도입하기 시작하여 과도한 비용을 피하고자 하는 기업에게 이상적입니다. 이엔큐에이아이는 제한된 리소스를 가진 사람들을 위해 새로운 제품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합리적인 예산 내에서 에이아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 열정적인 팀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에이아이 투자를 해보셨다면 토큰이 변동성이 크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종종 대규모 투자자들이 시장에 진입하여 빠르게 손익분기점을 넘기고 지분을 매각하여 토큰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엔큐에이아이는 모든 토큰이 이미 유통되고 있으며 벤처 capitalist가 아닌 커뮤니티에 의해 관리되기 때문에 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급격한 가치 하락의 위험을 크게 줄이고 장기적으로 이익의 통일성을 보장합니다. 접근성은 이엔큐에이아이의 가장 중요한 장점으로 대형 프로젝트와 차별화됩니다. 이 플랫폼은 이미 구현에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 간단하고 저렴한 에이아이 솔루션이 필요한 기업에서 활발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빠르게 대중화되고 있으며 이엔큐에이아이는 이러한 추세를 활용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언론에서 강조한 것처럼 이엔큐에이아이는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분야에 미치는 영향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검열 없는 플랫폼에 초점을 맞춘 것은 데이터 프라이버시 및 알고리즘 편향성과 관련된 현재 이슈를 배경으로 특히 적절합니다. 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 중 하나는 에이피아이의 공개입니다. 이를 통해 개발자와 기업은 ENQAI 기술을 애플리케이션에 통합하여 인공지능 모델의 범위와 활용도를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피아이의 출시는 ENQAI 기술의 접근성과 활용도를 높이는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또 다른 주요 이정표는 에프아이디랩스와의 파트너십이었습니다. 이 협력은 사이버 보안 및 데이터 보호에 대한 에프아이디랩스의 전문성을 활용하여 플랫폼의 기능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에이아이 모델에서 높은 수준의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유지하기 위한 페이스북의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블록체인과 에이아이를 결합함으로써 에이아이 모델의 개발과 적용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너지 효과는 에이아이를 간섭으로부터 보호하고 투명성을 높이며 기존 에이아이 시스템의 주요 과제를 해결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미 적용 사례를 찾아내어 지속 가능성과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대 기업과 달리 유연하고 최적화된 구조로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으며 탈중앙화 모델을 통해 지지자 커뮤니티가 모여 프로젝트의 수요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ENQA는 에이아이 세계에서 특별한 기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요란한 구호가 아니라 실질적인 비즈니스 혜택입니다. 커뮤니티 접근 방식, 실용적인 애플리케이션, 민주적인 성격으로 인해 ENQA는 누구나 접근 가능하고 중립적이며 편리하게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성장 잠재력이 있는 에이아이 회사를 찾고 있다면 ENQAI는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유연성, 지능, 커뮤니티에 의한 토큰의 완전한 소유권 등 모든 면에서 주목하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